금일 천도 제자 이충원, 이영진, 이연희, 허함이, 효부 김점순 등 보기, 육대 조부 진주 전주 후인 이동복 영가를 이시하여 또한 김점순 친정 부모님, 조부 김해 후인 김금식, 김금석 영가를 이시해서 선대의 모든 조상님을 오늘 천도를 하는 날입니다. 금일 영가를 이시해서 유주무주 고혼과 학림사 입회 단상에 있는 입회 봉안 제자 영가들과 무간지옥에 있는 모든 영가들, 그리고 오늘 이 제를 지내는 제자와 시외 사부 대중은 해마 아시겠습니까? 직하에서 바로 계합을 해서 척하니 알아차리면 돈망생사 출삼계라 몰록 나고 죽는 생사를 잊어버리고 욕계, 색계, 무색계, 삼계를 뛰어나서 천당불차를 구하지 아니해도 항상 성성영명하니라. 수처작주하여 임계지나니 따르러 가는 곳마다 주인이 되고 또한 열어서 나가는 데 맡기나니 서기는 목녀 급에 가로다. 돌 사람은 나무 여자는 급박해 무생가를 노래 부름이로다.
금일영가와 시외대중은 아시겠습니까? 막 약부지인데는 만약에 알지 못했다 할진대는 차도하리라. 전불 성명과 후불 기광이 총재절이라. 종이 저 속에 이 속에 있다. 여검의 용관이 이제에 내가 쓰고 가니 구름도 되고 비도 되고 상서스러움도 되나니 이긴천이라. 사람을 이롭게 하고 하늘 세계를 이롭게 함이니라. 출생 입사하고 생에서 뛰어나고 출생 입사라 나고 또한 죽음에 들어가서 타방세계 이 세계 저 세계를 가고 오고 머물고 피고 거두고 하나니 약야통신시구라. 만약에 전체 몸이 이 하나의 입이니 설하, 설해도 말로 다 설한다고 해도 다하지 능히 다하지 못하고 온몸이 시아니라. 온몸 전체가 그대로 눈이라. 온몸 전체가 그대로 눈이니 조불능공이라. 비치고 비쳐도 능히 다함이 없다. 일념상응이 찰나만급이라. 한 생각이 서로 응함이 찰나가 만급이라 되나니라. 금일영가를 이 소식을 아느냐. 오늘 부산에 사시는 김점순 보문장 보살님이 이렇게 또 신심을 마음을 내어서 오늘 이 조상을 이렇게 천도를 합니다. 이렇게 훌륭한 효부를 잘 두시고 자손을 잘 두시가지고 이렇게 천도를 받는 영가는 참 복이 많습니다.
이 많은 인류 가운데 천도를 받는 분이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몰라서도 못하고 알아도 또 실천에 옮기는 건 또 드물고, 그런데 오늘 이렇게 또 마음을 신심을 내시가지고 천도를 이렇게 실천에 옮기는 성대한 천도를 이렇게 잘 오늘 모시게 됩니다. 오늘 이 천도를 잘 받은 영가께서는 이제 모든 얽힘에서 벗어나서 무위자재한 세계에서 오고 가는데 아무런 걱정이 없는 세계에서 항상 대안심 입명처를 수용하고 산다 이겁니다. 어느 곳을 가도 항상 맑은 바람을 떨칠 것이요, 가는 곳마다 해와 달보다 더 밝은 지혜의 등불을 밝히나니 여기에 무슨 걱정 근심이 있겠습니까? 금일연가는 이제 앞뒤 돌아보지 것 없이 항상 이 말하는 산성이 이것이 무엇인고, 듣는 이놈 것이, 이놈이 무엇일고 하고 돌이켜 봐야 될 것이며, 또한 일념으로 아미타불을 불러도 좋습니다. 금일연가를 위해서 우리가 한번 열 번만 아미타불을 불러봅시다. 합장하고 나무 아미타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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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아미타불. 금일연가는 이 아미타불을 일념으로 부르는 이거밖에는 할 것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말 듣는 이놈이 무엇인고 하고 돌이켜보는 거기에는 일체 모든 것이 다 해결이 되고 걱정 근심 없이 영원히 편안한 마음을 가지고 사는 그것이 바로 일촌방심이 극락이요 천당이라고 했습니다. 하나의 마음 가는 굴리는 곳마다 곧 천당 극락을 마음대로 본인이 본인이 쏘고 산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제불보살님의 가피로 지장보살님의 가피로도 또한 모자라는 점이 있다면은 금일영가에게 부처님의 가피를 또한 빌려서 금일영가는 모든 곳에 일체 악도에 떨어질 염려도 없고 또한 부처님의 가피로 모든 것을 다 엄만히 다 깨끗하게 해결이 되어서 모든 일체 가는 곳마다 그의 영가의 모든 안심 이명처를 그대로 수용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저 시식의 일구가 있으니 일구의 법문을 듣고 그래 영가는 가시게 될 것입니다. 또한 극락세계나 불찰세계를 어느 곳을 가든 잘 있다가 또 이 사바세계 인연이 있어 올 때는 사바세계 중생을 제도하는 모두 큰 그런 영웅 선지식으로 와야 됩니다. 오늘 제를 지낸 그 근본 뜻은 여기에 있고 또 그 제를 지낸 공덕의 힘은 여기에 있어서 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팔만 사천 법문이 신법문이 문문요로 초근권이로다. 일조정률 임종행하니 야호도입 금모구리도나 모아이미 답을 팔만 사천 깊은 법문이 문문이 길이 있어서 다 하늘 땅을 뛰어나는 것이로다. 하나의 주장자가 종과 행으로 마음대로 쓰는데 맡기나니 금일 야호가 들에 있는 야호가 저 금, 금털이 빛나는 그런 무리 속으로 뛰어들어감이로다.
설법 정중해안경 언하도노 요생사 불조과구 파도줄 백억세계 임자재.
성불하십시오.